날마다 반복되네요. 날 시험하는 일들 매일 생기죠. 또 어떤 어려운 일이 다가올지 몰라도 두렵지 않아요. 흔들림 없이 당당하게 마주쳐도 씩씩하게 나는 잘할 수 있죠. 준비를 했잖아요. 정말 힘들 때도 있죠. 그럴 땐 방법이 있죠. 나는 기도해요. 시험 이길 수 있게 나는 기도해요. 믿음 지킬 수 있게. 나는 잘 알고 있어요. 날 시험하는 일들 다시 오겠죠. 하느님 싫어하시는 나쁜 일들까지도 하자고 하네요. 즐거운 시간 보내자고 달콤하게 유혹해도 난 결코 잊지 않죠. 나완 길이 달라요. 하느님 증인이란 게 난 정말 자랑스럽죠. 난 오늘 하루도 시험 이겨냈어요. 힘나는 하루죠. 정말 행복해요.
많은 것이 필요하진 않죠. 다 함께 즐길 수 있다면 여호와께서 주신 이 모든 선물 함께 나누어요. 후대의 길을 걷고 싶어요. 하느님 따라서 차별 없이 그렇게 할래요. 사랑은 그런 거죠.
아늑한 우리 집 그분이 주신 거예요. 마음만 있다면 초대를 할 수 있죠. 베풀 때만 누릴 수 있는 이 행복을 즐기며 살아요. 후대의 길을 걷고 싶어요. 하느님 따라서 차별 없이 그렇게 할래요. 사랑은 그런 거죠. 부족한 것이 있을 때 채워주려 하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될 때 도울 수 있나요? 문을 활짝 열고서 그들을 맞으면 행복해져요. 후대의 길을 걷고 싶어요. 하느님 따라서 차별 없이 그렇게 할래요. 사랑은 그런 거죠. 사랑은 그런 거죠. 그게 사랑이죠.